개미한테 해강반조하면은 이거나 비슷해. 그래서 내가 공으로 보느냐, 그죠? 그러면은 이 우주도 공이야. 아공법공이 돼버리는 거야. 내가 저걸 공으로 보면 우주는 자동으로 공이 돼버려. 그러니까 창조자가 창조자의 눈으로 보면 이게 또 피조물이 창조자가 돼버려. 그죠? 응. 내가 피조물을 하고 피조물이 만났어. 남녀가. 그럼 이거 붙었다 하면 또 창조가 나와버려. <laughs> 피조물이 창조물이 되는 거야. 아, 그래, 그래, 안 그래? 그리고 이 피조물은 저거의 창조자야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이와 우주가 그렇단 말이야. 해강반조를 해보면 아공이 법공이야. 그러면 또 아공만 법공이야. 또 일체가. 일체가 또 다 공이야. 개공이야. 그죠? 어, 우주 전체를 공으로 볼 수가 있어 없어? 우주 전체를 또 공으로 볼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래 이런 이, 이 원리를 과학자들이 규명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규명을. 그래서 이걸 프랙타, 프랙탈, 프랙탈. 이게 여기에서는 이 우주 시스템인데 이게 은하계에서 보면 이건 또 조족지혈이야 또 이게. 그지? 그리고 또 우리 몸에 있는 바이러스가 보면 또 우리가 조족지혈이야. 우리는 저거에 의해서 놀아나는 하나의 집값, 집밖에 안 돼. 개미집. 흙, 흙더미나 마찬가지야 우리 몸은. 저거 뭐 한 백 년 있으면 썩어 없어질 텐데 뭐 이래. 우리 몸을. 그래 안 그래? 야, 쟤 화장터 가기 전에 빠져나가자 바이러스가. <laughs> 그래가 혹성 탈출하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저 우주의 은하계 잘못 가가지고 탈출하는 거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지. 야, 저 <laughs> 김아목의 몸에 들어갔는데 우리가 여기서 있어봐야 백 년이야. 좀 있으면 우리 불등에 들어가. 그게 무간지옥이야. 그럼 무간지옥을 가기 전에 저 몸에서 우리가 빠져나가는 방법은 없을까? 바이러스들이 연구하겠지. 그럼 저가 비행접시 만들어서 피부 밖으로 나가겠지. 그건 <laughs> 어려운 거야. 굉장히 어렵겠지? 그게 여기서 탈출할 때 여기가 절벽이야. 혹성 탈출. <laughs> 저기는 땀으로 인해서 나가자. 땀은 언제 유월 달에 많이 나와. 그러면 유월 달에 피부 가까이 가 있자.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팡 땀으로 빠져서 나. <laughs> 재밌죠? 그러니까 우리 인체를 하나의 우주로 봤을 때 우리 인간이 지구에서 은하계로 가는 것은 마치 바이러스가 비행접시를 만들어가지고 땀에 섞여서 <laughs> 구멍으로 탈출하는 거. 인체에서. 안 그러면 내일 모레 화장실에, 이제 화장터로 간대. 지금 <laughs> 야, 관속에 들어가기 전에 나가야 돼. 관속에 가버리면 시, 시, 시기를 놓쳐. 막 이러겠지? 그러니까 몸에서는 활발히 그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 거지. 체온에 사, 화장터로 안 가기 위해서. 실컷 뜯어먹고 있는데 갑자기 불지옥이 나타나는 거야. 그게 어디야? 용광로에 들어가 버려.
그래 안 그래? 그래 우리 몸에 있던 바이러스들은 자기들의 죽음을 준비했나? 못한 거야. 실컷 먹을 거 많지, 고속도로 많지, 그냥 <laughs> 지내다가 그냥 탈출을 못하고 불지옥으로 들어가는 거야. 나가기만 하면 또 다른 데 가서 다른 인간 몸에 들어가서 또 기생할 수 있는 거야. 별은 얼마든지 팔십억 개가 있잖아. 근데 이게 재수 없는 놈 일찍 갈 놈한테 붙어가지고 <laughs> 술 주정뱅이 한 주정뱅이 몸에 들어간 게 실수야 이게. 근데 저놈은 무전을 해보니까 지는 열 살짜리한테 끼어들어갔대요. 그럼 걔는 앞으로 백 년을 살 수 있는데 지는 오 년밖에 안 남았어. 그러니까 탈출해야 되는 거 아니야. 쉬운 게 아니야. 이렇게 생사거래 대소유무가 굉장히 오묘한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인간에게 인체, 인체 비밀만 가르치려도 천년은 걸려요. 그런데 인체에 만든 지도를, 설계도를 만들어 놓으면 지구보다 커. 무슨 말인지 알죠? 눈 아래 시신경의 움직임과 내 연결 부위만 조사를 해도 책이 수천 개의 빌딩에 가득 차. 도면을 그려도. 그런데 몸 전체의 구석구석에 그 메커니즘을 그림으로, 사진으로, 영상으로 그린다면 이 양이 어마어마하지 않겠어? 그래 한 인간의 모든 그 구조도를 그림으로 그린다면 지구만큼 부피가 커도 다 못 그리는 거야. 그걸 여러분이 만들어놔. 여러분이 순식간에 창조해버려.